카톡 개인정보 유출 막는 가장 쉬운 방법. 해킹 사기 막는 카카오톡 보안 설정 지금 바로 따라하세요. 시작하며 여러분, 카카오톡 많이 쓰시죠? 가족과 사진도 주고받고 친구분들이랑 안부도 나누시고 게다가 무료 아주 편리합니다. 그런데 보안 설정을 안 해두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저장해둔 은행 계좌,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고 낯선 사람이 내 카톡에 몰래 들어오거나 모르는 사람이 친구 목록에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꼭 필요한 카카오톡 보안 설정 6가지를 아주 쉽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스마트폰을 옆에 두시고 저랑 같이 따라해보세요. 1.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 끄기. 첫 번째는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 끄기입니다. 다른 사람이 내 전화번호를 자기 휴대폰에 저장만 해도 자동으로 내 카톡 친구로 추가될 수 있어요. 무섭죠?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카카오톡을 켜세요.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 작은 바퀴 같은 그림 누르세요. 메뉴가 뜨면 전체 설정, 친구라는 글자를 누르세요. 거기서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이라는 글자가 보일 거예요. 그 옆에 있는 노란색 버튼을 꺼주세요. 버튼이 회색으로 바뀌면 꺼진 겁니다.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내 번호를 저장해도 친구로 추가되지 않아요. 스토킹이나 원치 않는 연락을 예방하는 기본 보안 장치예요. 2. 자동 친구 추가 끄기. 두 번째는 자동 친구 추가 끄기입니다. 내 휴대폰 주소록에 있는 모든 번호가 자동으로 카톡 친구로 추가되는 기능이에요. 기사님, 병원 번호 같은 것도 다 들어와서 불편할 수 있죠. 방법은 아까랑 똑같이 카카오톡 톱니바퀴 전체 설정 친구 메뉴 들어가세요. 자동 친구 추가라는 글자 옆에 있는 버튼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내가 직접 원할 때만 친구를 추가할 수 있어요. 불필요한 사람은 자동으로 들어오지 않게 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 여성분들이나 학생분들은 꼭 꺼두시길 추천드립니다. 3. 친구 추천 허용 끄기. 세 번째는 친구 추천 허용 끄기입니다. 카톡은 혹시 아는 사람일까요? 하면서 친구를 추천해주는데 사실 이게 내 전화번호나 이메일을 다른 사람에게 노출할 수 있습니다. 꺼주는 방법은 카카오톡 톱니바퀴 전체 설정 친구 메뉴 들어가기. 친구 추천 허용이라는 글자 옆에 있는 버튼을 꺼주세요. 이제 내 번호가 다른 사람 추천 목록에 뜨지 않아서 내 정보가 덜 노출됩니다. 개인정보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설정이에요. 4. 비밀번호 정기적으로 변경하기. 네 번째는 비밀번호 바꾸기입니다.
혹시 아직도 오래된 비밀번호 쓰고 계신가요? 1234나 생일 같은 비밀번호는 너무 위험합니다. 해커가 쉽게 알아낼 수 있어요. 바꾸는 방법은 카카오톡 톱니바퀴 전체 설정, 카카오 계정 들어가기. 비밀번호 변경 눌러서 재설정하기. 비밀번호는 영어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까지 섞어서 8글자 이상으로 만들어주세요. 예를 들면 GILDONG 2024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최소 6개월에 한 번은 바꿔주시면 훨씬 안전합니다. 5. 국가별 로그인 제한. 다섯 번째는 국가별 로그인 제한입니다. 해커들은 주로 외국에서 내 계정에 들어오려고 시도합니다. 우리는 한국에서만 카톡을 쓰니까 해외 로그인은 막아두는 게 좋아요. 방법은 카카오톡 톱니바퀴 전체 설정, 카카오 계정, 계정 보안 들어가기. 국가별 로그인 제한라는 메뉴를 눌러보세요. 거기서 대한민국으로 지정. 이렇게 하면 내 계정은 오직 한국에서만 로그인 가능해집니다. 혹시 누군가 해외에서 로그인 시도하더라도 자동으로 막히는 거죠. 6. 2단계 인증 설정. 여섯 번째는 2단계 인증입니다. 이건 가장 강력한 보안 기능이에요. 혹시 비밀번호가 유출돼도 다른 사람이 내 카톡에 들어가려면 내 휴대폰에서 승인하기를 눌러야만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설정 방법은 카카오톡 톱니바퀴 전체 설정, 카카오 계정, 계정 보안 들어가기. 2단계 인증 글자가 보이면 그걸 누르고 완료합니다. 이제부터는 누군가 몰래 로그인하려고 해도 내 휴대폰에 즉시 알림이 오고 내가 승인하지 않으면 절대 로그인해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정말 필수적인 설정이죠. 계정 보안 상태 확인. 내가 지금까지 잘 설정했는지 확인하고 싶으시죠? 카카오톡 톱니바퀴 전체 설정, 카카오 계정, 계정 보안 메뉴로 들어가세요. 여기서 메뉴에 계정 보안 진단 결과가 표시됩니다. 주의로 표시되어 있으면 안전하지 않으니 눌러서 설정되지 않은 부분 추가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생활 속 추가 보안 수칙. 6가지 보안 설정 외에도 평소에 이런 습관을 지켜주시면 더 안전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보낸 문자나 링크, 파일은 절대 누르지 마세요. 중요한 대화는 비밀 채팅으로 하세요. 카톡 서버에도 기록이 안 남습니다. 오픈 채팅방에서는 프로필 사진, 이름을 최소한으로만 올리세요. 휴대폰과 카톡 앱은 항상 업데이트하세요. 업데이트 버튼이 보이면 꼭 눌러주세요. 이 습관만 지켜도 해킹이나 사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치며 오늘은 카카오톡에서 꼭 해두셔야 할 보안 설정 6가지와 생활 보안 습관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한 번만 해두시면 오래도록 안전하게 쓰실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6가지 다시 한번 짧게 정리해드릴게요. 1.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 끄기. 2. 자동 친구 추가 끄기. 3. 친구 추천 허용 끄기. 4. 비밀번호 정기적으로 변경하기. 5. 국가별 로그인 제한 켜기. 6. 2단계 인증 로그인 보호하기. 그리고 생활 속에서는 낯선 링크나 파일 절대 열지 않기, 비밀 채팅 활용하기, 앱 항상 업데이트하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결국 한마디로 정리하면 친구 자동 등록 막고 계정은 튼튼하게 잠그고 모르는 건 누르지 않는다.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작은 설정 하나가 내 개인정보와 재산을 지켜줍니다. 꼭 오늘 바로 설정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